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폭등 코인 바로 이 베이비 도지 코인인데요. 베이비 도지 코인 저에게 엄청나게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바이낸스 상장은 언제 하고 얘네 소각은 또 언제 진행합니까? 그리고 언제 오를까요? 라는 그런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온, 들어오게 되는 바람에 제가 오늘 영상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고요. 이 베이비도지 코인 관련된 호재 소식 제가 정말 많이 들고 왔으니까, 그리고 베이비도지 코인 관련된 전망, 전망 제가 열심히 많이 챙겨왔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저희 채널에서 이런 무료 airdrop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한 분당 오만 원에 달하는 베이비도지 코인 무료 airdrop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전송 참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지갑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셔야지 이런 무료 airdrop 이벤트 무료 지갑 전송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베이비도지 코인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끌었던 그런 코인이고요. 현재 커뮤니티 규모로는 밈코인 중에서 삼 등을 이렇게 달리고 있는 그런 엄청난 대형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근데 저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못해 굉장히 아쉬움을 저희 홀더분들에게 안겨드린 그런 코인인데요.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제 바이낸스의 상장을 진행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초반에 수수료가 엄청나게 비쌌습니다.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 수수료가 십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이 수수료가 십 퍼센트는 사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수치이기 때문에 재단 측과 이제 여러분들 홀더분들의 그런 목소리 컴, 거버넌스를 통해서 거버넌스를 통해서 수수료 영 퍼센트로 만들고요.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바이비트의 상장을 이뤄냈습니다. 근데 바이낸스의 상장을 하려면은 이렇게, 이게 바이낸스에서 베이, 베이비도지 재단 측으로 제안한 내용인데요. 베이비도지 너네들 백조 개만큼 토큰 소각을 하면은 우리가 상장시켜줄게 라고 했는데 상장 소각을 진행하지 않아서 아직까지도 상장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왜 소각을 진행하지 않았냐? 바로 솔라나 편입 때문인데요. 이 베이비도지 재단 측은 솔라나 편입을 통해서 이티에프까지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편입이 거의 완료되어 있는 지금 이제 소각을 진행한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솔라나 이티에프와 소각으로 진행, 소각 진행으로 인한 일 차적인 상승, 폭등 충분히 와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 소각 진행으로 인해서 바이낸스 상장까지 따내게 된다면은 베이비도지 도지코인 충분히 일 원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베이비도지코인 공식 트위터 이렇게 홈페이지인데요.
재개시 일 회 베이비도지 소각시 일 달러라고 합니다. 일 달러까지 간다라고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일 달러까지는 무리고 일 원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각에 관련된 얘기를 시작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시작을 했다라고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베이비도지코인 소각 진행으로 인해서 정말 엄청나게 큰 폭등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확한 날짜나 뭐 그런 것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 정말 빠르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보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홀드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아직까지 이렇게 들어가지 않으신 분들은 매수하기 너무나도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조만간 정말 엄청나게 큰 그런 파도가 한번 들어닥, 들어닥칠 거니까 저희 지금 매수하기 너무나도 좋은 타이밍이다 얘기 드리고 싶고, 이런 소각 관련된 소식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매수 언제 진행해야 되는지 같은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베이비도지코인 airdrop을 자주 진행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이 airdrop 관련된 소식 정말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유튜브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다 라고 얘기 드리면서 저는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